안녕하세요. 커피나무설계실의 푸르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토캐드 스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스냅이 뭔지 알아야 되겠죠? 스냅이란 자석이 근처에 가면 서로 탁탁하고 달라붙는 것처럼 오토캐드에서 도형을 그릴 때 서로 원하는 위치에 딱딱 달라붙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것을 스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스냅이 가능한 지점, 그 부분을 표시한 것을 이렇게 파랗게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점들을 스냅점이라고 부릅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런 스냅이 오토캐드에서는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 객체 스냅이 있고 도면 스냅이 있는데요. 객체라는 말이 있죠? 어렵습니다. 하지만 쉽게 설명드리면 이런 도형들을 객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도형 스냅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 도형 스냅들은 F3번 키를 이용해서 작동을 시킬 수도 있고 끌 수도 있습니다. 도면 스냅은 약간 틀린데요. 이것은 모는 종이에 사용하는 스냅입니다. 이것은 F9번 키를 이용해서 껐다 켰다 할 수 있는데요. 먼저 객체 스냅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오른쪽에 오토캐드에 가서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직선을 선택했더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냅 위치가 파란색 점으로 표시가 되었죠? 원도 선택해 보겠습니다. 원도 마찬가지로 중심점과 네 군데의 4분점이 표시가 되었고요. 사각형과 다각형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클릭을 해주게 되면 위치가 표시가 됩니다. 이런 것들을 스냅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스냅점이 있으면 도형을 그리는 것이 아주 편합니다. 왜냐하면 자, 한번 보세요. 라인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L 스페이스바. 자, 이 상황에서 이 라인의 중간점부터 시작해서 어떤 선을 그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이 라인을 살짝 건드리면 오토캐드가 자동으로 중간점을 삼각형으로 표시해 줍니다. 그럼 설계사는 이 부분에 가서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만 하면 자동으로 거기에서부터 어떤 선을 그릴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쭉 가서 이 원의 중심점 쪽에 정확하게 위치를 시키고 싶어요. 이 선을요. 그러면 원을 살짝 건드리면 이렇게 중심점과 그리고 이렇게 4분점을 표시해 줍니다. 그럼 설계사는 이 원을 살짝 건드리는 것만 가지고 위치를 잡을 수 있고, 중심점 가서 클릭을 하게 되면 정확하게 그 부분에 선을 그릴 수 있는 것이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선은 아주 정확하게 그 위치에 그려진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럴 경우에 사용하는 것이 바로 객체 스냅입니다. 객체 스냅이 없다 그러면 굉장히 불편하겠죠?
다음은 도면 스냅을 알아보겠습니다. 도면 스냅은 약간 다르게 열어야 되는데요. 오토캐드 시작한 상태에서 자, 시작하기 밑에 보게 되면 템플릿이 있죠? 템플릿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쯤에 보게 되면 AutoCAD iso.dwt라고 되어 있는 템플릿이 있어요. 이걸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모눈 종이가 그려져 있는 화면이 표시가 되게 됩니다. 확대를 시켜 보겠습니다. 쭉쭉 확대를 시키고 있는데요. 모눈 종이가 굉장히 커졌죠? 자, 여기에다가 제가 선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선 L 스페이스바 아무 곳이나 잡고 클릭, 그리고 대충 당겨서 클릭. 선을 하나 그렸죠? 이 선을 가만히 살펴보시면 지금 스냅점이 표시가 됐는데 첫 번째 시작점이 어떤가요? 이 모눈 종이와 일치하지 않죠? 이럴 경우에는 모눈 종이를 사용하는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모눈 종이를 이용하는 이유가 이 모눈 종이의 각각 교차점과 정확하게 딱딱 맞춰서 어떤 그림을 그리고 싶어서 모눈 종이를 사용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좀 문제가 됩니다. 자, 모눈 종이를 사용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방법을 바꿔보겠습니다. F9가 껐다 켰다 하는 기능이 있다고 그랬죠? 도면 스냅을 켜보겠습니다. F9 function 키를 클릭하게 되면 자, 보세요. function 키를 눌렀습니다. 이 상황에서 라인 L 스페이스바, 그리고 라인을 그리기 위해서 마우스 커서를 움직였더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확하게 모눈 종이를 따라가죠. 어디를 가든지 모눈 종이를 따라갑니다. 여기서부터 그려볼까요? 대충 근처에 가서 클릭, 그리고 쭉 당겼더니 클릭, ESC. 자, 선택을 하고 위치를 볼까요? 시작점과 끝점이 정확하게 모눈 종이와 일치하죠? 이런 것이 도면 스냅입니다. 하지만 실무에서는 이런 도면 스냅을 거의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실무에서는 도면을 그릴 때 이렇게 모눈 종이에 맞춰서 그리는 것이 아니고 소수점으로 떨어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모눈 종이는 위험합니다. 그래서 연습을 할 경우에는 모눈 종이를 이용해서 도면을 그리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실무에서 많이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F9번은 꺼놓고 사용을 합니다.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F9를 눌러서 끄겠습니다. F9를 눌렀더니 이렇게 스냅이 꺼졌죠? 밑에 보시면 스냅 끄기가 실행됐습니다. 다시 스냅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객체 스냅을 일반적으로 스냅이라고 많이 부릅니다. 굳이 도면 스냅, 객체 스냅이라고 구분해서 부르지 않고요. 스냅 하면 일반적으로 F3를 사용하는 일반 스냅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스냅을 설정을 해봐야 되겠죠? 도대체 이 스냅은 어떻게 설정이 돼서 나오는 걸까? 원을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고, 사각형을 선택해도 이렇게 나오고, 직선을 선택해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이거 어떻게 설정하는지 한번 해볼까요? 스냅 단축키는 OSNAP 약자를 사용합니다. 원래 이름이 OSNAP이거든요. 그런데 이 OSNAP에서 OS 또는 OSN을 입력하시면 스냅 창이 뜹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OS를 입력했습니다. 그랬더니 제일 위에 OS만 되어 있고 두 번째가 OSNAP이 되어 있죠. 그럼 그 다음 글자까지 입력하시면 됩니다. 단축키로. 안 뜰 경우에는 N까지 입력하시고 스페이스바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제도 설정이라고 하면서 스냅 창이 뜨게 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 한번 보실게요. 제일 위쪽에 보니까 객체 스냅 껐다 켰다 하는 것은 F3다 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우측에 보게 되면 객체 스냅 추적을 켜는 것은 F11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고요. 이 옵션을 켜 놓으셔야 그대로 작동이 됩니다. 안쪽에 있는 내용이 중요하거든요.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각형 모양이 있는데 얘는 끝점이다 라고 알려주고 있죠. 삼각형은 중간점, 동그라미는 중심, 또 동그라미는 기하학적 중심, 동그라미의 X는 노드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다이아몬드는 4분점, X는 교차점. 그림을 보면 대략 이해가 되시죠? 이런 것들이 우리가 사용하는 스냅입니다. 오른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선이 있는데 점점점 되어 있는 것은 연장선이다. 그리고 사각형이 두 개가 서로 합쳐져 있는 것, 이것은 삽입점이고, 그 다음에 직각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은 직교, 90도를 얘기하죠. 그리고 동그라미 근처에 선이 있는 것은 접점, 그리고 모래시계 같이 생긴 것은 근처점, 또 네모에 X로 되어 있는 것은 가상교차점, 그 다음에 젓가락같이 선을 두 개 그려놓은 것은 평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것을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끝점, 중간점, 중심. 이 기하학적 중심은 많이 사용하지 않으니까 끄겠습니다. 노드라는 것은 점을 얘기합니다. 오토캐드에서 점점점 찍었을 경우에 그 점을 인식하는 것을 노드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하학적 중심은 3D라든가 아니면 무게중심 같이 어떤 사각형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polyline으로 되었을 경우에 그 중심을 표시해 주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4분점이라고 되어 있죠. 이것은 체크를 해주세요. 4분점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원에서 네 군데의 직각 방향을 4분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교차점, 교차점은 두 개의 선이 만나는 곳을 교차점이라고 합니다. 직각도 교차점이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두 개의 선이 만나는 곳도 교차점이 되겠죠. 서로 크로스가 되게 만나는 것을 교차점이라고 합니다. 연장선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어떤 선이 좀 더 쭉 늘어나서 이 선과 만나게 할 때 연장해야 되는 선이 필요할 경우에는 연장선 스냅을 켜놔야 됩니다. 다음은 삽입점인데요. 이 삽입점은 약간 특이합니다. 블럭을 사용할 때 사용하는데요. 일반적으로 블럭을 만들 때는 삽입점을 넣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럭에서 삽입점을 삽입했을 경우에는 이런 삽입점을 이용해서 그 위치를 정확하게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모양이 직교죠. 직교는 수직 90도를 얘기합니다. 어떤 선에 대해서 90도 방향으로 있는 것, 이게 바로 직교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경사진 선에도 직교가 있을까요? 당연히 있을 수 있겠죠. 앞쪽에 평행한 선이 있을 경우에 라인을 하나 그린다고 하면 직각 방향으로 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접점입니다. 이 접점도 많이 사용하는데요. 접점은 이 원과 접하는 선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원에서 어떤 선을 경사지게 하나 그리고 싶을 때 이 경사진 선이 이 원과 접하는 곳을 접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좀 위험한 것이 있는데요. 여기 모래시계처럼 생긴 것이 근처점입니다. 근처점은 이 기능이 참 위험한데 쓰실 때 주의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어떤 부분에서는 스냅을 잡으려고 해도 잘 안 잡히거든요. 안 잡히는 경우가 있는데 이 근처점을 선택해 놓고 난 다음에 해당 도형 근처에 가게 되면 자동으로 인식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근처점은 정말 천방지축 마음대로 근처를 잡기 때문에 설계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모든 도면은 정확하게 그리는 것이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근처점은 좀 위험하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가상교차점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떤 선이 현재는 이렇게 보이는데 이것이 연장이 되었을 때 서로 교차하는 부분을 찾아내는 기능입니다. 3D 도형 같은 곳에도 이용을 합니다. 그 다음은 평행입니다. 평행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어떤 선과 나란한 부분을 얘기하죠. 하지만 실제로는 많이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객체 스냅에 대한 내용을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중에서 많이 사용하는 것들을 이렇게 켜놓고 사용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켜놓는 것이죠. 이렇게 켜놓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이 기능들이 도형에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확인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확인 클릭. 이 상황에서 작업을 하게 되면 아까 그 영향을 받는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스냅은 내용이 많기 때문에 첫 번째 시간은 여기서 줄이고 다음 시간에는 스냅의 문제점과 실무에서 사용하는 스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